오늘의 울산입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아파트값 양극화가 역대 가장 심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KB국민은행 주택시장 동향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 지역 아파트값 5분위 배율은 평균 5.6으로 2013년 관련 조사가 시작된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5분위 배율은 주택을 가격순으로 5등분해 상위 20%의 평균 가격을 하위 20%의 평균 가격으로 나눈 값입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이 오늘 울산 남부경찰서를 방문해 경찰 검문에 불응하고 도주하는 운전자를 실탄 사격으로 제압한 경찰관들을 격려했습니다. 김 청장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범죄에 대해서는 예외 없이 물리력을 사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 남부서 경찰관들은 지난 29일 음주운전 의심 신고를 받고 출동해 도주하는 차량에 실탄 11발을 쏴 운전자와 동승자를 체포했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의 1년간 수출액이 762억 달러를 기록해 조선업 침체가 본격화됐던 2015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울산시는 코로나19 악재가 적지 않았지만 선박 수요 증가와 석유화학 제품 단가 상승으로 수출 실적이 다소 회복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은 지난 2011년 지자체 최초로 수출액 1,000억 달러를 달성했지만 이후 조선업 침체와 국제유가 하락 등으로 실적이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